안녕하세요. 토파즈냥입니다. 주차 딱지 붙였다고 아파트 입구를 11시간 막아버렸습니다. 지난해 인천의 한 아파트 단지. 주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지하 주차장 입구가 완전히 가로막혔습니다. 입구를 막은 건 30대 남성 A씨의 승합차. 시간은 오전 5시 35분부터 오후 4시 14분까지 무려 10시간 40분 동안 차량이 길을 막은 채 그대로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유는 황당합니다. 내 차에 주차 딱지 붙였으니까 보복하려고. A씨는 자신의 차량이 주차 등록이 안 돼 경비원에게 지적받자 그날 바로 지하 주차장 입구 앞에 차를 세워버린 겁니다. 단지 주민들은 출근도 못하고 퇴근 차량도 입구 앞에 줄줄이 막혀 난리가 났습니다. 결국 관리사무소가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현장을 확인한 뒤 해당 차량을 즉시 견인했습니다. 그리고 A씨는 형법 업무방해죄로 입건. 법원은 실제로 벌금 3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아파트 입구는 사유지가 아니라 공동통행로이다. 입구를 막으면 단순 주차 문제가 아니라 일반 교통방해죄 또는 업무방해죄가 성립될 수 있다는 거죠. 주차는 누구나 예민해지는 주제지만 그렇다고 입구 가로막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주차 딱지 한 장이 불편할 순 있어도 아파트 수백 명의 통행권을 막는 건 이미 범죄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혹시 지금도 누군가의 한순간의 보복심 때문에 또 다른 주차장 입구가 막혀 있지는 않나요? 빠른 소식을 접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